복이 머무는 집, 샬롬이 흘러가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복 있는 집을 꿈꿉니다. 웃음과 사랑, 평안이 가득한 집 말이죠. 하지만 성경은 복을 전혀 다른 차원에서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여기서 복은 단순한 소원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 머무는 삶, 그것이 바로 복입니다. 때로 인생은 쟁기질당하듯 힘들고 우리의 집도 눈물과 상처로 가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영원한 복이 그 집에 머물고 있다면 그 집은 고난 속에서도 샬롬을 노래하는 집이 됩니다. 복은 집 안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자녀에게, 이웃에게, 교회와 세대 속으로 흘러가야 합니다. 복받은 삶은 샬롬의 강처럼 흘러가는 삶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복이 머무는 집이 되고 여러분의 삶이 샬롬을 흘려보내는 길이 되길 축복합니다. 주여, 주님과 함께 머무는 집, 고난 속에도 샬롬을 흘려보내는 삶 되게 하소서.